대한민국 국방과학기술과 방위산업 육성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우리는 국방기술진흥연구소입니다. 디큐마크는 대한민국 정부가 인증한 방산 분야 우수 제품에 부여되는 마크이며 엄격하고 까다로운 심사 과정을 통과한 품목에 한해 그 품질을 보증하는 상징적 마크입니다. 최근 대한민국 무기체계의 해외 시장 진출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K방산 제품의 우수한 성능, 가격 경쟁력과 함께 고객의 니즈를 만족하는 대한민국 군수품의 품질 인증 그 중심에 디큐마크 인증이 있습니다.
저희 화인정밀 주식회사는 부산광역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하고 있고 어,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창립하여서 현재 약 삼십사 년간 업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 국내 유일의 어, 항공기용 와이퍼 시스템을 개발 그리고 제작, 납품하는 전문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일 차 협력업체로서 케이유에이치 수리온 사업부터 시작해서 어, 여러 파생형 헬기 사업, 그리고 엘에이치 소형 무장 헬기 사업, 어, 나아가서는 차세대 전투기 사업인 케이에프 사업까지 그 업체의 기술력과 그, 그 사업의 영역을 점점 확대해가고 있는, 어, 미래가 기대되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저희 디큐마크 인증을 받은 제품 같은 경우는 수리온 기반의 와이퍼 시스템에다가 저희가 해상작전 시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이물질 제거를 위한 조종사 시야 확보를 위한 세척의 분사 기능까지 더해진 그런 와이퍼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하나의 장치라기보다는 총 아홉 가지의 구성품이 결합되고 서로 상호 연계되어서 하-, 이루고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마찰력이라든지 누름힘이라든지 이런 역학적인 부분도 참 고려된, 어떻게 보면 공학 전반의 어, 기술들이 좀 집약, 집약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스템 입장에서 봤을 때에 해외 제품 대비, 어, 저희가 닦임 성능에, 그 기본 성능에 있어서는 아주 월등히 우수한 것으로 저희가 개발 시에도 그렇고 양산 시에도 비교 검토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초의 개발 시에도 항공기 운용이 최소 이제 삼십 년 정도 운영이 되기 때문에 그 운용 기간을 고려한 아주 내구성 있는 제품을 만들었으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 전체 중량 자체가 아홉 개의 구성품이 이루어져 있지만 전체적인 무게가 십 킬로그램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 아주 컴팩트한 제품으로 만든 것이 첫 번째 장점으로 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가격적인 측면입니다. 어, 가격 경쟁력에 있어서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제가 국내를 넘어서 해외에서도 어, 가격 경쟁력에 있어서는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릴 것은 저희가 해외 제품 같은 경우는 아주 항공기 사업이 오래됐고 와이퍼 시스템 같은 경우도 예전에 제작되고 예전에 개발되었던 제품이 쭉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개발은 최신 기술을 도입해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 가장 최신화된 와이퍼 시스템에 있어서는 최신화된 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디큐마크 취지 자체가 이제 그 해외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제품을 발굴하고 그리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지원을 하기 위한 제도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 자체가 워낙 높고 그 이제 그 진입하기 위한 조건 자체가 해외에서 경쟁해야 되는 상황인 만큼의 어 그러한 신뢰성 요구도라든지 개발 시에 필요한 뭐 환경 시험부터 해서 성능 그리고 여러 가지 해외 규격들 그런 것들 다 만족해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디큐마크 인증을 위한 최소한의 어 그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 기준을 만족하기 위해 저희 회사에서 부단히 노력을 해온 상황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디큐마크 인증을 위해서는 그 현장 검증이라든지 제품의 기능 검사라든지 그리고 회사 전반의 경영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모두 아우르기 때문에 그걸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저희가 아주 오랫동안 좀 시간을 들였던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최첨단의 핵심 무기들을 독자적으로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 수준의 국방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성능과 품질을 인정받아 글로벌 시장에서 폭발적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디큐마크 인증 제품은 세계 시장의 기술 변화에 발맞춰 품질 및 기술 혁신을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방기술과 무기체계 품질의 우수성을 보증하는 디큐마크. 디큐마크 인증은 세계가 인정하는 신뢰의 상징입니다.